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아니스트 와이케스 유경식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을 영상을 통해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하고, 또한 내 인생을 바꾼 시크릿이란 제목으로 여러분을 이렇게 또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제 노트를 갖고 왔습니다. 이거는 제가 정말 힘들 때 사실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다 정리했던 것들이에요. 전 이제 노트 정리하는 거를 그래도 조금 좋아하는 편인데, 책을 읽으면서 이제 제가 공항에서 이제 뭐 콩쿠르 끝나고 조금 어려울 때라던가 그럴 때마다 콩쿠르 끝나고 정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핸드폰에 이제 이북을 보면서, 그러니까 책을 보면서 제가 정리했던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장도 있고, 그 다음 장도 있고, 세 번째 장도 있고, 네 번째 장도 있고, 이렇게 반복이 되는데, 사실 이거 말고도 사실 제가 노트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정리해 놓은 건 뭐냐면, 이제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던 조셉 머피의 방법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 놓은 것입니다. 제가 이제 네빌 고다드나 아니면 시크릿에서 읽었던 방법은 다른 노트에다가 이제 정리를 해놨는데, 그 방법도 사실 굉장히 두껍고 많은 이제 다른 노트에 정리가 되어 있는데, 오늘은 여러분과 이제 조셉 머피의 잠재의식의 힘에서 다뤘던 이제 방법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에게 정말 효과가 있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효과가 있었던 그 비밀을 오늘부터 정말 본격적으로 밝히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는 굉장히 좀 noch nicht, noch nicht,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러면서 멈춰왔는데, 이제는 이제 클라이맥스가 올 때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사실 여러분께서 잠재의식에 대해서 아실 필요가 있는데, 우리는 이제 현재의식과 잠재의식으로 이렇게 나뉘어 있다고 했죠. 잠재의식을 가장 잘 우리가 활용할 수 있거나 아니면 우리가 잠재의식을 잘 사용하는 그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최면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최면에 걸린 상태에서 당신은 지금 여기 양파를 놓고 당신 이거는 사과입니다. 그리고 이걸 먹어보세요. 그러면 그 사람은 똑같은 사과 맛을 느끼게 돼 있고요. 아니면 최면이 걸린 사람한테 정말 당신은 1시간 뒤에 창문을 열고 이제 뭐 바깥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면, 그 사람은 분명히 1시간 있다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창문을 열고 바깥을 바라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잠재의식은 사실상 굉장히 수동적이고 수용적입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최면의 상태에 들어가면 그때 수동적이고 수용적이게 돼요. 근데 우리가 현재를 살아갈 이는 이 시대, 아니면 지금 이 시간에는 사실상 우리의 현재의식이 잠재의식을 계속해서 방해하고 있어요. 아니야, 너는 지금 TV를 보고 있어. 너는 지금 영상을 보고 말을 하고 있어. 내가 만약에 지금 난 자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나는 현재의식이 그걸 넌 자고 있는 게 아니야. 너 지금 영상 지금 만들고 있잖아 라고 분명히 말하겠죠. 근데 내가 만약에 정말 수용적인 상태가 되면 그때에는 잠재의식이 노출이 되고 잠재의식이 굉장히 수동적이면서 수용적으로 변합니다. 그 상태에서는 내가 어떤 걸 말하든 간에 다 받아들이게 돼 있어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정말 세상에 말해주지 않았던 정말 많은 책에서 저도 정말 수십 년간 살아오면서 정말 지금까지 많은 걸 느껴봤지만, 이것처럼 저에게 효과를 봤던 건 없었어요. 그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이 순간에 시크릿을 할 때 여러분 시각화를 하거나 상상을 하거나 이럴 때도 내가 지금 100만 원을 버는 사람인데 난 한 달에 1000만 원을 버는 사람이야 라고 상상을 하게 되면 거부감이 굉장히 크게 돼요. 그래서 내가 지금 100만 원을 버는 사람이면 아, 내가 150만 원 아니면 200만 원 내가 할 수 있는 그 정도로 내가 조금 더 조금씩 조금씩 성공하는 방법을 계속해서 느껴가는 게 먼저 중요합니다. 이제 그건 이제 상상의 방법이고, 오늘 이 방법 같은 경우 여러분께서 굉장히 좀 수용적으로 굉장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말이에요. 이제 말이 씨가 된다는 말이 있고 아니면 정말 이제 말이 힘이 있다는 그런 말도 굉장히 많잖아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 이제 아침과 저녁 아니면 저녁 시간만 좀 한 5분 정도 시간을 내보세요. 근데 저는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 제가 이렇게 할 때마다 이게 될까 될까 했는데 제가 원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정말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완전히 잊어버린 사이에 다 이뤄져 있었습니다. 저도 정말 놀랐고요. 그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은 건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먼저 건강부터 다뤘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을 먼저 다루고 그 다음에 내가 좀 부를 쌓는 방법, 성공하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이제 좀 다뤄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시계 장인이 있는데 여러분이 시계를 차고 다니는데 그 시계가 고장이 났으면 그 시계 장인한테 가면 그 시계 장인이 그걸 고쳐주겠죠. 자, 왜 그럴까요? 시계 장인이 그걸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잠재의식도 우리의 몸을 완전히 다 알고 있고 우리의 몸을 만들었습니다. 잠재의식이. 그러면 사실상 잠재의식은 모든 우리 몸을 고칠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정말 파고들어야 되는 것은 잠재의식에 우리의 정말 감각 자체를 어떻게 심느냐의 문제이죠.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한 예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암에 걸렸던 남자가 있었어요. 암에 정말 걸렸던 남자가 있었는데 그 남자가 했던 방법은 정말 긴장이 확 풀린 상태, 예를 들어서 누워가지고 내가 호흡을 하거나 내가 정말 머리서부터 천천히 내가 머리에 긴장을 푼다, 팔에 긴장을 푼다, 뭐 배에 긴장을 푼다, 다리에 긴장을 푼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전히 긴장이 풀린 상태에서 이 남자는 굉장히 편안한 상태에서 이제 졸리는 상태가 되죠. 이렇게 하면 졸리는, 그러니까 좀 졸음이 오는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제 반복적으로 반복을 하는, 그러니까 어떤 문장을 반복을 하는데 그 문장을 여러분께서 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이 남자가 했던 방법은 뭐냐면 이제 하나님의 완전성이 나를 통해 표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잠재의식은 완전한 건강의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 대한 완전한 이미지를 갖고 계시며 나의 잠재의식은 하나님이 생각하는 나의 완전한 이미지에 걸맞는 완전한 육체를 재창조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제 하나님의 완전성이 나를 통해 표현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잠재의식은 완전한 건강의 아이디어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에 대해 완전한 이미지를 갖고 계시며 나의 잠재의식은 하나님의 생각하시는 나의 완전한 이미지에 걸맞는 완전한 육체를 재창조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조셉 머피 박사가 이 암에 걸린 사람한테 이제 내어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문장을 자기 전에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한 달이 지난 후에 어떻게 됐냐면 이 남자가 완전히 암세포가 완전히 없어졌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잠재의식에 이것이 완전히 심겨지게 되면요, 여러분 그 이후로는 내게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이 우리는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저도 그걸 느꼈고요. 그래서 이제 또 병을 치료하는 또 다른 방법은 뭐냐면 상상은 이게 좀, 이건 좀 어려워요. 이제 훈련된 이제 시각화 훈련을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이제 정말 뭐 식물인간이 된 사람이 있다고 하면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사무실을 걸어 다니거나 아니면 책상을 만지거나 전화를 받거나 이제 사무실에서 일을 하거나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조셉 머피가 여기서 성경 말씀을 이제 인용을 한 게 뭐가 있냐면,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믿으리라 하시니라. 왜 이 말을 했을까요? 조셉 머피가 이 말씀을 인용한 이유는 뭐냐면, 내가 진정으로 현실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현실이 된다는 거예요. 상상도 그렇고 제가 말을 했던 것도 현재형으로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내가 정말 중요한 건 내가 정말 수용적인 상태, 내가 정말 졸음이 오는 상태를 만드는 게 기본이고, 그 다음에 상상을 하시거나 아니면 내가 반복적으로 문장을 반복하는 것이죠. 그래서 암시의 힘을 결국에는 잠재의식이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죠. 그래서 이 신뢰와 상상은 엄청난 놀라운 힘을 갖고 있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여러분께서 잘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제가 성경을 보면 골방에 들어가서 기도를 하라는 말이 나오는데, 골방에 다 들어가서 문을 닫고 기도를 하라. 이 말은 뭔 말이냐면 현재 의식이 갖고 있는 방해를 하려는, 내가 현재 의식이 난 동영상을 찍고 있는데 내가 자고 있다고 생각하면 현재 의식은 분명히 반대된다고 생각을 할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내가 완전히 골방에 문을 닫고 들어가라는 건 내가 졸린 상태를 만들라는 거예요. 그때 기도를 하라는 것은 내가 상상을 하면서 내가 잠재의식에 심으라는 뜻을 사실 내포하고 있었습니다. 그걸 여러분께서 잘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감기 걸렸을 때 이제 저에게 도움이 됐던 방법 뭐냐면, 위대한 지성이 나를 치유합니다. 나의 감기는 완전히 사라집니다. 나는 깨끗이 낫습니다. 저는 이 문장을 계속해서 반복했는데 잠들기 전에 이 문장을 계속 반복하고, 저는 정말 정말 제가 한 1년 전에 2년 전에 아팠을 땐 정말 바로 나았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도 있고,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상대방, 내가 정말 지금 제가 독일에 있지만 엄마를 위해서 기도를 하겠다, 아빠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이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있는데 그 어머니가 이제 굉장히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그 사람이 이제 했던 방법 뭐냐면, 우주적인 마음은 어디서나 존재합니다. 우리는 지금 독일에 있고 한국에 있고 어디에 있을지 몰라도 우주적인 마음은 어디서나 존재하기 때문에 그 사람이 했던 방법은 이렇습니다. 치유하는 현론이 바로 나의 어머니가 계시는 곳에 있습니다. 마음의 완전한 건강과 그리고 정말 치유의 이미지를 투영합니다. 무한한 치유력이 어머니의 존재의 세포와 세포 하나하나에 스며들어서 평화의 강이 흐릅니다. 이렇게 몇 번씩 기도를 수일 후 반복했는데 완전히 그 어머니가 나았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다는 그런 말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심리학자인 이제 조셉 머피 박사님의 친구가 암세포를 발견하고 굉장히 고통스럽게 위험한 치료를 이제 의사가 권유를 했을 때 이제 시도했던 방법입니다. 이것도 매일 밤 자기 전에 그가 이제 조용히 긍정을 했다고 해요. 자, 이것까지만 하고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방법 뭐였냐면, 나는 지금 모든 세포와 신경, 조직, 근육 등 건강하고 깨끗하며 완전합니다. 나의 전신은 건강하고 조화롭게 회복되고 있습니다. 이런 걸 이제 매일 밤 반복을 한 거죠. 근데 제가 이게 정말 좋은 방법이 뭐냐면, 저도 상상의 방법을 썼는데 상상의 방법은 제가 썼을 때 이건 거짓이야 라는 생각이 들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렇게 문장을 반복하는 건 저에게는 거부감이 굉장히 없었고 수용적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을 굉장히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내가 졸린 상태가 만들고 졸린 상태가 되면 내가 잠재의식이 굉장히 수용적인 상태가 되고 수동적으로 변한다는 거죠. 그때 내가 문장을 반복하거나 상상을 하는 것. 이 방법을 여러분께서 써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가 부를 축적하는 방법, 그리고 내가 성공을 어떻게 쌓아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제가 정말 국제 콩쿠르에서 이제 계속 상을 받았었는데 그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여러분께서도 이 방법을 차근차근 써보시거나 잠재의식의 힘, 조셉 머피의 책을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